이 핑크한 거?
어,
어때?
괜찮아, 진짜로.
멋있어?
어.
그래?
생각보다 진짜 괜찮아.
<laughs> 이거 아까부터 좀 궁금했거든?
찍어도 돼?
어.
<laughs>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메뚜기. 응.
거의 테러리스트 아니야?
응.
Hi. <laughs> 이거 보라색이야?
응.
예쁘다.
예쁜데?
어.
보라색, 노란색.
괜찮은데? 응.
진짜.
약간 눈 튀어나온 사람 같지 않아, 지금? 눈앞에서 편지 막 접어서 넣어준다.
좋아, 잘 가.
감사합니다.
끝, 끝. 어, 사이즈도 딱 괜찮네.
어, 진짜. 너무 크면 또 별로거든?
응.
잘 쓰겠습니다.
굿이요.
맛있다. 이거 마셔야 돼.
맛있다.
퍼먹으니까 크림밖에 안 떠지는데 마셔야 돼. 너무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야, 내가 처음으로 피부과를 가봤다? 그리고 얼굴을 처음으로 진짜?
근데 이거 진짜 순삭이다. 그치? 한 두세 장 먹게 돼.
언제 받았는데?
어.
한 일주일 전? 근데 그거는 피지 많은 사람이 받는 거 아니야? 그냥 받아보던지. 이번에 나온 거야? 와. 힘드니까. 숨이.
그래? 야, 어때?
3월 8일이고요. 이제 출국하려면 3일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짐을 계속 싸고 있거든요. 이민 가방 2개를 쌌는데 지금 모자라요, 2개가. 그래서 캐리어를 큰 거를 하나 더 시켰거든요. 그래서 그게 오면 나머지 짐을 싸고 지금은 입국할 때 필요한 서류 몇 개 좀 뽑으려고 프린트를 하러 가려고 해요. 프린트하고 집에 와서 갖다 놓고 정리 좀 마저 하고 저녁에는 친구들 만나기로 해가지고 친구들을 만나서 저녁을 먹을 예정입니다. 딱 오늘의 계획은 그렇습니다. 벌써 2시 반이기 때문에 얼른 나가볼게요.
그래, 좋아. 누구 뽑아? 아, 짜증나네. 이거 좀 치워라. <laughs> 거슬리네.
아니, 저놈의, 어?
<laughs>
오!
서우야 찍어줘, 서우야.
똑같은 거 해야지. 이거 뭐냐?
그거 흘렸어.
아, 주당이다. Yes. Wow.
뭐가 오는데?
Wow.
그건 아닌데.
그냥 첫날이라서.
나 1일날 까먹어가지고 나 그냥 월급날 넣으면 안 돼?
야, 혼자서 임신이면 어떻고 임신 아니면 어떻고.
정신 차려.
너가 제일 정신 차려야 되는 거 아닐까?
난 정신 차렸지.
<laughs>
좀 찾아가 보자.
수연이의 선물. 이랬는데 나중에 슬로우 모션 찍고 있는 거 아니야?
저희 노래방.
저 이미 실패 아니야?
실패는 성공이야. 아마니.
대실패다.
대실패다.
상당히 독사진 나도.
독사진 1 등장.
그런 사진밖에 없어.
아니 근데 내 독사진을 대체 왜 넣은 거야?
심지어 정상적이지도 않은 거야.
왜 깨긴데?
이걸 왜 넣은 거냐고. 내 포트폴리오야?
야, 너
왜 만났는지 모르.
그걸로 하자, 짠을. 방역수칙 쩌렁쩌렁.
쩌렁쩌렁. 다시 다시 다시. 했어?
어.
하나, 둘.
둘, 셋.
방역수칙.
방역수칙 쩌렁쩌렁.
쩌렁.
너네도 하면 창피하지 않아?
호이. 호이. 호이.
감사합니다. 브이로거가 찍는데? 아, 여기 앞에다 대고 해줘.
안 신나 보여. 좀 더 신나게. 약간. 그치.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원한 거 아니었어?
서운의 집에 도착을.
Bye.
아, 잠깐만에.
비와이.
잠시 후 우회전.
Sign is on. 이착륙 전에는 좌석 등받침을 원위치로 세워주시고.
Thank you for flying Asiana Airlines, member of Star Alliance. Have a pleasant flight. 에서 만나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is is your captain from the flight deck. We hope you had a pleasant flight.